시간이 가면 마음도 저절로 바뀐다. 이렇게 기다리는 것은요, 굉장히 어리석고 게으른 일입니다. 따라서 자기 마음은 스스로 바꾸기를 노력해야 됩니다. 뭔가 마음을 바꾸려는 노력을 해보자. 한나를 통해서 배워보자는 거예요. 자, 한나는요, 이번이야말로 브닌나의 버르장머리를 고치기로 작정한 게 아니죠. 그죠? 자신을 고치기로 결단했어요. 이렇게 자신의 마음을 바꿔가는, 한나의 마음을 바꿔가는 과정이 오늘 본문에 기록이 돼 있죠. 첫 번째는 어떤 마음이었냐면 격분대 화가 가득한 마음. 여러분, 화가 뭔가 가득 차 있으면 뭐가 들어갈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한나는 먹을 것도 뭐 안 들어가고 남편의 위로도 배려도 안 들어간 겁니다. 우리 안에 있는 뭔가 가득 차 있는 거예요. 지금 가득 차 있으니까 안 들어오는 거예요. 두 번째 마음은 괴로워 통곡하는 마음이에요. 가득 차 있는 것을 토해내지 않으면 썩습니다. 분명히 썩게 됩니다. 한나는 마음에 가득한 화를요, 다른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 앞으로 가서 토해냈어요. 통곡의 기도를 막 엉엉 울면서 드린 겁니다. 자, 세 번째 발전된 한나의 마음, 진정되어 가는 마음이. 한나는 지금 기도에 취한 거죠. 마음의 평안이 찾아왔어요. 하나님이 찾아오셨어요. 입술로 대화하듯이 쫙 이렇게 왔다 갔다. 자, 네 번째 어떤 마음으로 변했냐? 또 통해서 뚫린 마음이었다. 하나님과 통했다. 통했다는 상호작용이. 하나님의 마음을 한나가 알게 되고 하나님이 한나의 마음을 알아주셨다. 이게 통했다는 거죠. 사람과의 문제는요, 사람과 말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과 말해야 뚫립니다. 하나님과 말하기 전에 않고 맨날 사람하고 말하면요, 헷갈리고 힘들고 더 복잡해져요. 기도하는 과정에서 마음이 바뀌어요. 자녀를 낳지 못하는 상황은 바뀌지 않았지만 마음이 바뀌어서 다시는 이런 일로 내 얼굴빛이 바뀐 게 없다. 하나님께 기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한나가 기도로 하나님과의 통해서 스스로 마음을 바꾼 것보다 더 큰 이유가 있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한나에게 비춰주는 빛이 달라졌어요. 하나님이 비추어주신 빛, 그렇게 기도의 응답 빛으로 낳은 아들이 사무엘이죠. 한나는 아들이라는 하나님의 은혜의 빛을 받았잖아요. 그 빛의 열매를 흡수해서 통과하고 끝내버린 거 아니고 이걸 반사를 했어요. 자신이 했던 약속, 서원을 지킵니다. 여러분, 색이 생긴 이유는요, 빛이기도 하지만은 같은 대상이라도 빛이 바뀌게 된 이유는 반사예요. 사람이 하늘빛, 하늘 은혜를 받았을 때 그걸 어떻게 반사하느냐, 어떻게 받느냐가 정말 중요해요. 근데 사람들은 하늘빛보다 세상의 빛에 더 민감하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 이렇게 지켜보신다 이런 생각조차도 잘 못해요. 우리 마음에도 시기가 반드시 찾아옵니다. 세상에 나에게 비추는 빛이요, 시기를 만드는 겁니다. 누가 돈 벌고 성공하고 자식이 잘 되고 이런 세상 빛이 나를 비추면요, 나도 모르는 시기심이 막 이렇게 일어나요. 누가 조금만 자랑해도 칭찬해주고 축복해준 게 아니라 그때는 말은 그렇게 했는데 뒤에서는 뭐가 생겨요? 시기심이 나옵니다. 그게 이제 화로 가득 차고 그게 해결되지 않으면 썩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에 뭐가 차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한나의 화도 차 있고 브닌나의 시기도 분명히 차 있어요. 그런데 그 차 있는 것 때문에 여러분 불편하시다면 한나의 방법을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나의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흡수와 반사예요.
누군가가 나에게 오고 하나님 보고 뭐 문제를 주면 그걸 처음부터 튕겨내버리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반사를 시켜버려요. 그러니 뭐가 들어오고 내 안에 있는 화는 여전히 썩어버리고 내 안에 변화된 것도 아무도 없죠. 사람이 뭔 말을 하든 하나님이 어떤 고난을 주고 어떤 축복을 주시든 흡수를 해. 그리고 내 안에 있는 것이 뭔지를 비춰봐. 빛이 들어와야 내 안에 뭐가 있는지 보일 거 아닙니까? 그죠? 그 빛을 내가 그 다음에 그걸 하나님께 드러내. 그렇게 받은 하나님의 은혜에 내 마음이 바뀐다 그러면 그때는 하나님께 드릴 반사, 감사를 드리는 거죠. 그렇게 되면 그때 비로소 우리가 정말 원했던 이것이었군요 라고 말하는 하늘의 빛을 받게 될 것입니다.